자, 페이지 104쪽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 같이 한번 봅시다. 원하고 직선이 있을 때 우리는 두 점에서 만나거나 또는 접하거나 또는 안 만나거나 세 가지 경우만 가능해. 두 점에서 만나거나 한 점에서 만나거나 만나지 않는 경우 세 가지로 가능하다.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는 경우를 할선이라고도 얘기를 하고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를 접선이라고도 얘기를 한다. 할선, 접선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할선 표현은 몰라도 괜찮아. 접한다 정도만 아시면 좋을 것 같아. 자, 푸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판별식을 이용해서 푸는 방법, 두 번째는 원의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이용해서 푸는 방법 두 가지가 있을 거야. 첫 번째 판별식 먼저 설명을 하면 원과 직선이 있는데 이 y는 mx 플러스 n이 직선이잖아. 요거를 여기다 대입을 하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될 거고 2차 방정식의 근이 두 개라면 교점이 두 개겠지. 그래서 근이 두 개, 실근이 두 개란 얘기를 판별식이 0보다 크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판별식이 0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고 판별식이 0이면 한 점에서 만나고 판별식이 0이면 0보다 작으면 교점이 없어져서 안 만난다라고 볼 수 있다는 얘기지. 자, 근데 계산은 아마 쌤 생각에는 판별식 쓰는 것보다는 밑에 거 쓰는 게 훨씬 더 쉬울 거거든. 그래서 가능하면 2번으로 좀 해주시고 1번도 크게 어려운 건 아니니까 한두 번 정도 풀어보는 걸로 기억을 좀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실제로는 이제 밑에 걸로 좀 더 많이 풀 거다. 계산이 좀 더 쉬워. 해보시면. 자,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를 구하는 거야. 자, 원이 있고 직선이 이렇게 돼 있어. 중심에서부터 거리를 구해보니까 이 D가 반지름보다는 좀 짧겠지. 그래서 D가 반지름보다 짧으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거고 D랑 R이랑 같아지면 접하는 거, D가 R보다 크면 만나지 않는 걸로 기억을 해주시면 되는 거야. 자, 밑에 내용은 별 내용 없고 뒤에 가서 문제로 한번 잠깐 볼게. 원하고 직선하고 위치 관계를 구하라 그랬어. 자, 중심이 0,0이거든. 이걸로 직선까지 거리를 구해보는 거야. 직선이 x-y-1은 0이거든. 여기서 거리를 구하면 루트 1, 1 쓰시고 0, 0 대입하면 마이너스 1. 즉 루트 2분의 1인데 이게 반지름 2보다는 작단 말이야. 그래서 두 점에서 만난다는 거 알 수 있다. 또는 y 대신에 얘를 대입시켜서 이거를 판별식을 구해보는 거야. X제곱 2x 자, 오른쪽 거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마이너스 4는 0이 되겠지. 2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은 0이고 여기서 판별식 써보는 거야. 짝수니까 b제곱 마이너스 ac 써보니까 0보다 크지. 그래서 두 점에서 만난다고 구할 수 있다. 자, 보기 2번 바로 봅시다. 원하고 직선하고 있거든. 그게 원하고 직선하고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중심에서부터 거리로 계산을 할게. 자, y 넘기면 x-y 플러스 n은 0이고 이거랑 0,0이랑 거리 구한다. 루트 1, 1 쓰고 0, 0 대입하면 절대값 n이지. 이게 반지름이 루트 8이거든. 2루트 2라고 쓰셔도 되고 루트 8보다 작아야지. 이 d가 반지름보다 작아야지 두 점에서 만날 거다. 그럼 절대값 n은 루트 2 곱하기 루트 8 하면 루트 16이니까 4겠지. 그래서 절대값 n이 4보다 작으니까 n은 마이너스 4부터 n까지, 마이너스 4부터 4까지라고 푸시면 될 거야. 자, 마찬가지 한 점에서 만날 때는 절대값 n이 4랑 같은 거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4가 정답일 거고, 마찬가지 만나지 않을 때는 d가, 이게 d가 되겠지. D가 r보다는 클 거다. 이게 4보다는 클 거다. 그래서 이렇게 답을 구해주시면 되겠다. 가능하면 요걸로 푸시는 게 좀 추천하거든. 계산이 조금 더 쉬워. 해보시면. 둘 다 한번 해보시고 선택은 알아서 하시고요. 쌤은 추천하는 거는 요 밑에 거 추천할게. 됐고 뒤에 거 넘어갑시다. 자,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 원하고 직선하고 있는데 만나지 않기 위해서 그랬어. 원하고 직선하고가 안 만나려면 중심에서부터 거리가 반지름보다는 커야 될 거다. 중심에서부터 직선까지 거리를 구합시다. 직선 요거 넘기면 루트 3x 빼기 y 더하기 k는 0이고 중심이 0,0 반지름이 2거든. 자, 루트 3제곱하면 3, 여기 마이너스 1제곱 1, 0, 0 대입하면 절대값 k, 이게 반지름보다는 커야 된다. 그럼 절대값 k가 이게 루트 4니까 2지, 곱해주시면 4보다 커야 된다. 그래서 k는 4보다 크거나 또는 k는 마이너스 4보다 작다가 정답이 됩니다. 간단하니까 뒤로 바로 넘어갑시다. 원하고 직선이 있는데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났으면 좋겠다. 이 원을 좀 고쳐야 되겠지?
자, x제곱 플러스 4x니까 플러스 4 플러스 4 하시고 y 요것만 묶으면 되겠네. 요렇게 세 개 묶으면 x 플러스 2의 제곱, y제곱 마이너스 2y 플러스 1이니까 y 마이너스 1의 제곱은 4. 그지? 중심은 마이너스 2,1이고 반지름은 2인 상태야. 중심에서부터 직선까지 거리 요거 넘기면 되는 거거든. 그러면 x 더하기 y 더하기 n은 0하고 거리를 구할 거야. 자, 루트 1, 1. 자, 절대값 쓰고 마이너스 2, 1 더하기 n이 반지름보다는 컸으면 좋겠다. 맞지? 아니지. 반지름보다 작아야지. 교점이 두 개가 될 거다. 그렇지. 요걸로 푸시면 돼. 자, 절대값이고 n-1이야. 절대값 n-1이고 요 루트 2가 이쪽 곱해지면 2루트 2. 그럼 n-1은 2루트 2부터 마이너스 2루트 2까지고 양쪽에다가 다 1을 더해주시면 n은 1 마이너스 2루트 2, 1 플러스 2루트 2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풀고 마무리할게.